할렐루야.
아멘.
오늘 본론으로 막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시작하기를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을 찾아오셨다는 건데요. 어디서부터 어디로 오셨다고요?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예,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왔다 이렇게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한 장 앞으로 가서 사사기 1장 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 왜 오늘 이 사사기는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라고 이렇게 시작할까요? 성경에서 물론 구원을 말하는 책인데요. 단순히 역사만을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속에는 우리가 자칫하면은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깊은 의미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사기는 왜 여호수아가 죽었단 말로 시작하고 있을까요? 예, 이렇게 시작한 이유는 깊은 의미가 있지요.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성도의 사명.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계획과 성도의 사명.
시작. 하나님의 계획과 성도의 사명. 예. 여호수아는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을 대리했던 그런 이스라엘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제 그는 죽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말하면서 그 다음 무엇인가를 암시해 놓고 성경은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장 1절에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다는 거지요. 여호수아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그 특별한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궁금하시죠? 우리가 이것을 먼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것은 여호수아가 죽었다. 그러나 너희의 사명은 끝나지 않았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호수아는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보이는 지도자예요. 하나님은 실존하시지만 보이지 않는 우리의 왕이시지요. 그런데 지금 오늘 이 성경에는 여호수아가 죽었다 이렇게 성경을 시작한 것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고 싶은 것이에요. 여호수아가 죽었지만 너희의 사명은 끝나지 않았다. 할렐루야.
아멘.
코로나가 우리의 앞길을 막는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앞으로 가야 된다는 거지요.
아멘.
아멘.
환경이 열악하다 할지라도 우리의 사명은 완수해야 된다는 거지요.
아멘.
아멘.
여호수아가 죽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명은 가나안 땅에 존재하고 있는 우상의 족속들을 다 몰아내는 것이에요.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명이거든요.
아멘.
저와 여러분의 사명도 저와 여러분의 각자 개인의 생명이 다 하는 그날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일대일로 만나 주시러 마중 나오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계속 사명을 위해서 달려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어떤 것이 우리의 사명을 막은다 할지라도, 가로막은다 할지라도, 어떤 장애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앞으로 나가야 된다는 거지요.
아멘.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이 자리에 성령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는 일거수일투족을 보고 계신 줄 우리는 믿습니다.
아멘.
비록 그들을 지휘했던 지도자 여호수아는 죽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계속된다는 거지요.
아멘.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진입시켜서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부인하는 악한 족속들을 몰아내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몰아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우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계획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지요. 그 말씀을 하기 위해서 오늘 사사기 성경은 여호수아는 죽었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오늘 하나님의 종들이 많이 이곳에 모이셨는데요. 우리 중에서 혹시 인생을 실패했다고 생각할지라도, 우리 중에 누가 고난의 가운데 있을지라도, 또 저와 여러분이 고통 중에 있을지라도 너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은 변함이 없다. 이거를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여호수아는 죽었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이 가운데 누군가가 우리의 리더가 돼서 우리의 가는 길을 계속 인도해 간다고 그럽시다. 그런데 어떤 연유로든지 그 지도자가 사라졌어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가는 길을 멈출 수 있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변경됩니까? 그렇지 않아요.
아멘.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하기 위해서 앞으로 나가야 되고, 나가는 그들과 하나님의 계획은 계속 유효한다는 거지요.
아멘.
변함이 없다는 거지요.
아멘.
우리는 앞으로 가는 길에 어떤 가로막는 장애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순간순간 그 장애물 앞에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그 장애물을 물리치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아버지의 이름으로, 아버지의 아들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거를 물리치면 하나님께서 물리쳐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의 실패는 회복될 것입니다.
아멘.
또 고난의 아픔은 기쁨으로 바뀌고 우리의 육체의 질병까지도 치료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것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은 어땠을까요? 그들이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이제 우리는 어떡하지? 이제 우리를 인도했던 여호수아는 죽었는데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지? 어떻게 할지를 몰랐을 거예요. 그러다가 그들이 알 바를 알지 못하고 망설이고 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오늘 본문이 그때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가 음침한 사망의 골짜기를 걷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사방이 꽉 막혔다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주저앉아 계신 분이 계십니까? 어떤 분은 실패와 가난의 밑바닥에서 신음하고 계시나요? 여러분의 실패와 가난, 어떤 상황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아멘.
문제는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가겠다는 우리의 의지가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 문제일 것이거든요. 빌립보를 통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할렐루야.
아멘.
지금 저와 여러분이 가고 있는 그 위치가 어딘지는 우리는 몰라요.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어느 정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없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서 중단할 그런 위기 속에서도 사도 바울이 저와 여러분에게 권면했던 것처럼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간에 우리는 오던 길을, 가던 길을 그대로 행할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길을 가다 보면 아직 완성되지 않는 건물을 보셨지요. 그 건물 앞에 이런 푯말이 있어요. 공사 중 이런 푯말이 있지요.
우리가 가는 그 길 속에 아직 우리의 사명은 완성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우리의 사명은 완성되지 않았지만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하는 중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때 그때 맞는 상황 속에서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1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므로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가나안을 점령한 후에 각 지파에게 땅을 분배해 주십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아직 점령하지 못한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온주민 그 족속들을 다 제거해라. 그래야 너희에게 주어진 그 축복이 마무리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계획은 당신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완전히 점령해서 가나안 땅에 있는 원주민들을 다 몰아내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하나님을 부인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어떠한 잔당도 남기지 말고 다 제거해라. 이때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명이 끝난 것이거든요. 이 명령을 받고 이스라엘은 어떻게 해야죠? 순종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호수아가 그때 죽었다는 거예요. 남은 잔당들이 남았는데 여호수아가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길을 멈추고 이 정도면 됐지, 이렇게 해서 그들이 실패했다는 것이요. 이게 결과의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사명을 실패한 원인이 여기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있는 여러 족속들을 많이 제거했지만 조금 남은 그 잔당들을 제거하지 못하고 이제 우리가 이 정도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배부르고 등이 따뜻하니 이 정도면 됐지, 여호수아까지 죽었으니까 이 정도에서 우리는 마무리해야지, 이래서 그들이 실패했다는 거죠. 우리 중에 혹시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는 분들 계십니까? 한 달, 두 달 수입이 없어도 끼니 걱정하는 분 계십니까? 배가 따뜻한 분 계신가요? 배가 부른 분 계신가요? 그래도 우리의 갈 길은 가야 돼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아멘.
우리가 매 순간순간 우리의 왕이신 우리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일을 멈추면 안 된다는 거죠.
아멘.
각자에 주신 하나님께서 각자 개인에게 주신 그 재능을 살려서 우리는 계속 재능을 갈고 닦아서 이 땅을 지배하고 있는 악한 어둠의 세력을 물리쳐야 된다는 거지요. 그들과 싸워야 된다는 거지요.
아멘. 아멘.
우리가 혹시 병원에 가신 분들 계시죠? 약국 가신 계신 분들 계시죠? 아파서 약국에 가면 소염제를 주잖아요. 소염제를 주면서 그분이 그래요. 그 약사나 의사가 보름 동안 이 소염제를 복용하세요. 이런데 한 10일 먹고 나니까 괜찮거든요. 그래서 소염제를 딱 끊어요. 그런데 얼마나 있다가 그 병이 다시 재발합니다. 그럼 그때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이제 처방을 하는데 더 강한 약으로 처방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약국에서 의사, 약사가, 병원에서 의사가 어떤 소염제를 주면 보름 먹으라고 하면은 보름까지 다 먹어야 돼요. 그래야 내 속에 있는 어떤 병균이 싹 제거되는 거거든요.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소염제를 먹다 마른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실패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끝나지 않았는데 그들이 환경을, 자신들의 환경만 생각하면서 이만하면 됐지 하고는 순종한 것을, 기도한 것을 말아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 않으면 하나님의 응답도 멈춰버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멈추겠지요. 한국교회의 심각성이 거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몇 년 전만 해도 배고프고 춥고 이렇게 하던 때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윤택하고 풍성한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안타까운 심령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거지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오늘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우리가 국리로서 더 필요하고 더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자리에 피곤하지만 함께 와서 우리가 찬양하면서 기도하면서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한 원인은 가나안인들을 쫓아내지 못한 것이 아니라 가나안인들을 쫓아내지 않는 것이 문제였다는 거지요. 우리가 할 수 있는데도 하지 않는 것은 어마어마하게 큰 죄인 것입니다. 쫓아내기는커녕 오히려 가나안들의 문화와 쾌락에 동요하며 오히려 그들 문화에 즐겨했다는 것이 하나님의 불순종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성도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하지 못한 것은 능력 문제가 아니라 신앙의 문제요, 순종의 문제거든요.
하나님은요, 그들에게 분명한 의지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축복을 주지만 동시에 심판에 대해서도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기억해야 된다 하고 1절에서 3절까지 말씀하세요. 아까 1절 말씀드렸지요? 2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 하여 그리하였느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들의 축복이 완성되는 그 지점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곳에서 이 정도면 됐지 하고 그만 포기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나라가 이렇게 부유하게 되고 윤택한 생활을 하게 된 것이 내가 잘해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가 예전에 굶주리고 헐벗을 때에 그토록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그 초심을 우리는 지금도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왜 그럴까요? 우리가 아무리 배부르고 등이 따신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우리의 거를 가져가신다라면은 우리는 누구라도 그 하나님의 진노를 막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 우리가 어찌할꼬 어찌할꼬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의 삶이 윤택하다 할지라도 넉넉하다 할지라도 초심을 잃지 말고 계속 부르짖어야 되는 거죠.
아멘.
우리가 세상을 살 때 나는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지금 이 순간에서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여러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지만 그 해답은 딱 한 가지입니다. 어떤 것일까요? 성경에서 찾으라는 거죠. 그 해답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으로 귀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왕 되신 그분께 기도하는 것이 정답이고 그것만이 인생의 해답이고 방법이고 능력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시작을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왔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한 데서부터 와야지 왜 길갈에서 왔는가? 저는 의아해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길갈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여기가 다 목사님들이니까 잘 알 줄로 생각합니다. 보김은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길갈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하나님은 왕이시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굴러갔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치가 굴러갔다는 거죠. 누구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이스라엘의 수치가 굴러갔다는 것이고, 보김이라고 하는 것은 울었다는 거지요. 통곡했다는 것입니다. 울보라는 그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스라엘은 광야의 마지막 통과 지점인 요단강을 건너야 하는데 그 요단강이 건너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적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넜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진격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거기서 멈추라고 하시더니 뜬금없이 할례를 하라고 명령을 하시네요. 참 희한하죠. 할례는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남성의 표피를 잘라내는 것이지 않습니까? 할례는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육적인 삶의 기준을 버리고 하나님의 언약대로 살겠다는 결단인 것입니다. 일종의 그래서 할례는 행위의 언약이죠. 그런데 문제는 할례 후에 3일에서 한 10일 정도는 활동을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주위의 적들은 완전히 포진되어 있지요. 온통 적들로 가득 찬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할례의식을 한다는 것은 차라리 그 전쟁을 포기한 것과 똑같습니다. 자살행위와 똑같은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할례를 하라고 하시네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실 것 같습니까? 저 같으면 이렇게 하실 것 같아요. 하나님, 할례를 하라고 하시면은 하겠습니다. 그런데 할례를 하더라도 전쟁을 끝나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전쟁이 끝나고 할례를 해도 늦지 않지 않습니까? 어떤 문제가 되겠습니까? 이렇게 반문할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니다, 지금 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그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명령대로 한 것이죠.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은 우리의 이성과 맞지 않아요. 하나님의 명령은 우리의 인성과 충돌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이성은 우리가 멸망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명령은 우리를 구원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적에 내 이성에 맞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는 신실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고 이제 거기서 할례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사자가 도우심으로 그 후로 이제 할례를 하고 난 후에 승승장구로 계속 백전백승합니다.
아멘.
아무 탈 없이 계속 복음으로 전쟁합니다.
아멘.
그런데 그 결과는 복음에서 그들은 어떻게 했다고요?
이제는 됐지 했다는 거죠. 거의 멸망에 이제 거의 소탕 작전이 다 끝나간 그 즈음에 여호수아가 죽은 거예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죽고 이제는 이 정도면 됐지 해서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보김 와서 그들의 불순종을 지적하면서 심판을 선포하자 그들이 엉엉 울었대요. 통곡을 했대요. 하나님의 사자의 말을 듣고 그들이 엉엉 울었다는 거죠. 통곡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들이 통곡했을까요? 우리가 생각했을 적에 통곡의 자리는 절대 축복의 장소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통곡했다는 것은 내가 지금까지 이토록 많은 것을 쌓아놨는데 지금까지 이제 많은 것을 소유하고 고생해서 땅도 가졌고 삶의 여유도 생겼고 이제는 누려보나 했더니 이제 그 땅을 몽땅 잃는다고 생각하니 아깝겠지요? 속상하고 마음이 아프겠지요? 이미 손에 쥔 것을 버려야 할 편이니까 얼마나 얼마나 원망스럽고 속이 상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이 엉엉 울었다는 거죠. 지금까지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던 것을 놓기 싫으니까 엉엉 울었다는 거죠. 역설적이지만 비우면 채워진다는 말이 있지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비우라 하시면 비워야 돼요.
아멘.
그래야 채워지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교회들이 예배를 기피하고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주여,
말씀을 멀리하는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버지요,
지금 많은 교회들이 이렇게 예배를 피하고 우리가 기도를 멀리하고 그 참 어려움으로 인하여 이제 성도들은 많이 떠나가고 있습니다.
아버지요, 주여,
이게 한국교회의 위기가 우리 앞에 닥쳐왔습니다.
아버지요.
그러나 우리의 사명은 절대 끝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떤 때요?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 그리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던 그 축복이 완성될 때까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개의치 아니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도우시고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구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재능을 마음껏 마음껏 발표를 하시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기뻐하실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